생산성은 낮고 이자율은 높던 시대가 있었습니다. 적게 벌어도 허리띠 졸라매고 아껴서 고리의 저축을 들면 중산층이 될 수 있는 시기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은 아끼면 아낄수록 가난해질지도 모릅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가난할수록 아끼는데 신경을 꺼야 하고 부자가 되면 저절로 아껴진다. 가성비라는 말이 있습니다. 싼 게 비지떡이고 너무 고가의 제품은 성능 대비 아깝다는 인식이 있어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쓸만한 최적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우리는 가성비가 높다라고 표현합니다. 그리고 그 가성비 높은 제품을 찾기 위해 수많은 손품과 고민 끝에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똘똘한 소비인 것처럼 인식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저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. 저는 술 한 방울 마시지도 않고 차에는 일절 관심이 없으며 돈 버는 거 말고는 돈을 쓸만한 취미가 없습니다. 저나 제 처나 명품 주식은 사도 명품을 우리 돈 주고 사본 적은 없습니다. 애들도 태어나서 학원이라고는 한 번도 안 가봤고 애초에 돈 쓸 데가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도 저는 생활비가 한 달에 천만 원은 나옵니다. 물론 병원비도 한몫하지만 아프기 전에도 생활비나 법인카드 사용액이 각각 천만 원씩은 나왔습니다. 왜 이렇게 지출액이 많은 걸까요? 그것은 바로 제가 소비에는 일절 가격표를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. 전 전혀 아끼지 않습니다. 아끼는 대신 아예 안 써버리거나 쓰려면 제일 좋은 상품을 씁니다. 원래 제가 잘 알고 있는 제품이거나 주변 지인이 잘 알고 있는 제품이면 당연히 가성비 제품을 쓰겠죠. 허나 잘 모르는 제품이면 제일 좋은 제품을 씁니다. 가성비 제품을 찾느니라 쓸 시간과 에너지가 저에게는 전혀 할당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가끔 저도 금액대가 올라가는 상품은 가격 고민을 잠시 하긴 하지만 그때도 역시 결론은 둘 중 하나로 납니다. 고민할 거면 사지를 말든가 쓸 거면 제일 좋은 거를 사던가. 제가 이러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이것은 바로 돈 버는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. 주식 투자할 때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. 매출이 많은 회사, 이익이 많은 회사, 둘 중 어느 회사가 더 좋은 걸까요? 자, 다시 매출이 계속 증가하는 회사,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회사, 어느 회사에 투자하시겠습니까? 전 주식 투자를 할 때도 이익보다는 매출이 얼마고 얼마나 계속 증가하고 있는지를 봅니다. 지금 당장 이익이 없거나 미미하더라도 매출이 지속적으로 잘 증가하는 회사는 허리띠 조금만 졸라매는 순간 훌륭한 이익이 발생합니다. 그러나 이익 중심으로만 움직이고 허리띠 졸라매는 게 미덕이 된 회사는 당장 연구개발부서부터 축소하고 영업인력을 자릅니다. 이런 회사에 과연 미래가 있을까요? 당장 눈앞의 이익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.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항상 포커스를 맞춰야 할 것은 이익의 증가보다 매출의 증가입니다. 나는 나라는 브랜드의 사장이고 나라는 기업의 대표입니다. 우리는 리더로서 나라는 기업의 매출에 집중해야 합니다. 오로지 매출 성장, 매출 성장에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. 매출과 이익 둘 다 잡으면 안 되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인간은 살면서 하나만 잘하기도 힘이 듭니다. 인간의 정신력에도 한계가 있고 조금 더 싸게 사보려고 골몰하면서 정신에너지를 다 쓰면 매출 성장을 위해 써야 하는 정신에너지가 남아나질 않게 됩니다. 아끼려고 고민해야 되는 건 그냥 안 쓰는 게 더 낫습니다.
꼭 써야 하는 건 제일 좋은 걸 사버리는 게 추후 고장날 염려도 적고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에 큰 정신적 에너지가 들지 않으며 후회하는데 마음과 시간을 쓰게 될 확률이 현저하게 저하됩니다. 선택과 집중, 성공하는 기업과 개인이 항상 명심해야 할 두 단어입니다. 제가 첫 신입사원이 되었을 때 연봉이 이천만 원대였습니다. 그러나 저는 입사 전부터 일 년에 자기개발로 이천만 원씩을 썼습니다. 야간이면 대학을 하나씩 더 다녔고 온갖 세미나와 교육비, 도서비로 버는 돈을 다 가져다 썼으니 제게 부업과 재테크는 필수가 되었던 것이죠. 아끼는 데 쓸 에너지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데 쓰는 것이 부자로 훨씬 더 빠르게 가는 길이라고 믿습니다. 매출 성장을 위해 이익을 모두 때려 넣는다. 오늘날 고도 성장을 하는 글로벌 일류 기업들도 다 이렇게 성장하고 있죠. 성공을 할수록, 부자가 될수록 돈은 자연히 아껴집니다. 말단 사원일 때는 교육비 지원받는 것도 제한이 있지만 높은 직급으로 승진할수록 돈 내어줄 테니 교육받으라고 회사가 먼저 안달입니다. 지위가 올라가고 사장이 되고 성공을 하면 할수록 딱히 돈이 들어갈 일 자체가 별로 없어집니다. 모두가 나를 만나고 싶어하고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보통 대접을 하게 마련이죠. 명절이나 연말 연시 갖가지 이유의 날들마다 회사나 집에는 선물이 차고 넘치니 딱히 생필품조차 살 일이 없어지고 고기 한 점 내 돈 주고 살 일이 점점 없어집니다. 가난할 때 받던 생일 케이크 기프티콘은 금으로 바뀌게 되고 명품으로 바뀌게 됩니다. 굳이 절약 정신을 키우지 않더라도 부자가 되면 저절로 절약하게 됩니다. 오늘 제 말이 동의가 되실 수도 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. 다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. 어정쩡하게 벌려들고 어정쩡하게 아끼려 들기보다 하려면 한 가지를 확실하게 해야 합니다. 오늘 영상 요약하겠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하면 절약보다는 매출이다.